영어에 대한 가장 큰 고민.
가장 큰 고민. 가장 큰 고민은, 아이죠. 아이 고민인가요?
아이여도 되고 본인이어도 되고.
저의 고민. 예. 우선 저는 이제 영어를 하는 방법론적인 건 많이 알고 있는데, 이제 영어 공부할 시간 확보가 제일 어렵습니다. 이제 두 아이를 예, 키우다 보니까 이제 충분히 할 수 있는 예, 그게 조금 안타까운데 그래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케어하면서.
네. 그리고 아이는 이제 초등 고학년에 접어들다 보니까 이제 입시 위주의 교육? 그러니까 아직 저희 아이는 동영상 시청 그리고 이제 CD 듣기 그리고 읽기 이렇게 세 가지를 하고 있는데 문제풀이는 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예, 그거나 이제 grammar 문법 같은 것도 어느 시기에 들어갈지에 대한 예, 그런 고민은 하고 있어요.
혹시 한국 영어 교육에 대해서 좀 대중적으로 봤을 때 이건 좀 아쉽다, 아니면 이건 진짜 잘하고 있는 것 같다라고 느끼시는 것들 뭐 없을까요?
그러니까 그래도 이제 제가 영어 배웠던 이제 세대들은 이제 중학교 들어가면서 이제 그 ABC 배우기 시작하고 그리고 네네.
그때는 중학교 때 ABC를 해요.
아, 저희 6학년 겨울방학 때 처음 배웠어요.
되게 정확하게 알고 계시네요.
ABC.
<laughs> 기억을 하고 계시네요.
네. 그때 배웠고, 이제, 그니까 언어로서의 영어가 아니라, 이제 시험을 위한 영어를 배우다 보니까, 이제 그래도 지금 우리 아이들은 유아 시기부터 그래도 조금 언어로서 배우기는 하지만, 이제 결국은 중고등학교 가면 결국은 또다시 똑같은 이, 예, 오지선다형에서 객관식의 이걸 하는 예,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예, 안타까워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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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좋은 거는 뭐가 있을까요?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의 영어 교육에 있어서.
그래도 보면 이제 수행평가라는 제도가 있어서 수행평가에서는 그나마 조금 speaking도 조금 시도할 수 있고 뭔가 발표도 할 수 있는 게 조금씩은 예, 진행되고는 있는 그러니까 예, 방향이 좀 그렇게 그래도 가고 있다라는 긍정적인 그거는 예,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음, 예.
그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한국 어린이들이 그 유치원 때도 그렇고 유치원 이전 심지어 어떤 어린이들은 원어민과의 수업이라던가 원어민과의 1대1 교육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음,
왜냐면 많은 어머니들이 그런 거를 되게 궁금해 하세요. 원어민을 어렸을 때부터 붙여주는 게 맞는 것이냐, 아니면 그냥 입시를 해야 되니까 어차피 그냥 정해진 그 길대로 가다가 나중에 진짜 speaking이나 이런 것들이 필요할 때 붙여주는 게 맞는 것이냐, 이거를 되게 많이 고민을 하시는데 우리 Summer 씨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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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는 접할 수 있다면, 예, 예, 더 좋다고, 긍정적으로 아이가 이제 외국인과 대화도 나눠보고 그들이 어떤 말을 하는지도 접해보고 하면, 예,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여유가 안 되시는 분들은, 예, 여유가 안 되시는 분들은 이제 우리 그 영상, 예, 을 통해서 뭐 책 읽어주시는 분들도 많고, 예, 그리고 너무 재밌는 영상이 많아서, 예, 그런 걸 통해서라도 접하면, 예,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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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좋을 것 같아요.
예, 이제,
예. 근데 요즘엔 또 막 앱도 많이 나오고 그래서 굳이 뭐 이렇게 개인 과외 선생님을 구하지 않아도 앱으로도 화상으로도 할 수 있으니까.
예, 맞아. 예, 예, 예,
맞아요. 어렸을 때 그런 거를 하는 친구들과 진짜 필요로 해서 커서 대학생이 돼서 영어 면접을 봐야 한다거나 아니면 교환학생을 가야 한다거나 뭐 이런 친구들, 제가 봐온 친구들은 좀 후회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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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아, 우리 엄마가 조금만 더 어렸을 때 나를 이런 거에 노출을 시켜줬다면 그런 후회를 좀 많이 하더라고요.
음, 음, 음,
맞아요. 저도 동의해요. 어렸을 때 접할 수 있으면 좋은 것 같아요.
예.
영어 교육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고 여기시는 부분은 어떤 부분일까요?
제가, 그러니까, 이제 우리 세대들은 다 알겠지만, 이게 영어를 어떻게 보면 눈으로 배운 세대예요.
어,
그러니까 학교를 가자마자, 중학교를 가자마자 ABC를 배우고, 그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시험을 보고, 그러다 보니까 충분히 듣는 것을 못해서 최근까지 사실 듣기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음, 네, 음,
외국인을 만나도 그들이 하는 언어가 들리지가 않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아, 내 아이한테는 잘 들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야겠다는 생각을 최근까지 또 했었는데, 최근에 이제 제가 혼자 이렇게 산책을 다니는데, 아침에 산책을 다니는데 갑자기 그 이제 영어에 대한 이제 그 유튜브 그거를 듣는데 갑자기 생각이 든 게 들려도 내가 읽을 줄 모르고 쓸 줄 모르고 그게 그러면 될까라는 갑자기 그런 의문이 들면서 이게 영어는 감각적으로 모든 게 돼야 된다라는 생각에 머물게 됐어요.
어, 네, 음, 음, 어,
그래서 이게 고루고루 듣는 거, 뭐 보는 거, 읽는 거, 쓰는 거, 예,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러기 위해서는 이렇게 여러 가지 감각적으로 나한테 체득이 되려면 좀 재미있게 접근을 해야겠다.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예, 그 생각을 예, 최근에야 하게 됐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아주 어렸을 때, 만 6세 때 이민을 가듯이 저는 이제 미국을 갔잖아요.
네, 네.
근데 영어 환경에 있어서 학교를 가면 오늘은 리스닝, 오늘은 스펠링, 뭐 오늘 이렇게 안 하거든요.
음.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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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모든 면에 있어서 speaking, writing, reading을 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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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곡차곡 차곡차곡 쌓아 나가는데 한국에 와가지고 어린 친구들, 특히 어린 친구들이 하는 거 보면 오늘은 phonics writing 듣고 쓰고 뭐 이게 예, 너무 그게 그렇게 분리되어 있어서 아, 저도 이거는 진짜 같은 생각이에요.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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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엄청 세분화돼 있어요. 예, 맞아요. 예, 예. 네네.
맞아요. 지금 우리 두 자녀분들이 받고 있는 영어 교육에 대해서 얼마만큼 만족스러우신지, 그리고 그 구체적으로 만족스러운 부분이 있다면 뭐가 그 두 아이의
음. 큰아이는 이제 작년 3학년부터 학교에서 이제 영어를 배우게 됐죠. 배우게 됐고, 그런데 이제 사실 학교를 많이 가지 않았고, 온라인으로 접하기 때문에, 예, 그러기 때문에 많이 접하진 못했는데, 이제 한국인 영어 선생님과 이제 외국인 영어 선생님이 있는데, 이제 제가 보기에는 아이가 그동안 배워왔던 영어가 있기 때문에 이게 지루하지 않을까라는 염려가 있었지만, 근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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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맞아요. 네. 음, 음. 그쵸. 스타팅 포인트가 다르니까. 음.
그래서 예, 좀 걱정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아이는 재밌다고 하더라고요.
오.
다행히 이제 선생님들이 발표할 기회를 많이 주시고, 그리고 예, 저희 아이는 또 발표하는 걸 좀 좋아하는 아이다 보니까, 예, 발표할 기회를 좀 그래도 주시는 편이어서, 예, 아이는 만족하고 있어요.
음. 그 수업만으로, 공교육에서 제공하는 그 수업만으로도 아이가 굉장히 호감도를 유지하는 데 있어서 그걸로도 만족감을 느꼈다는 거네요.
음.
첫째가.
예, 저는 사실, 예,
아, 그럼 우리 둘째는?
둘째는 지금 그러니까 이중 언어 유치원을 다니고 있는 상태인데 아이가 이제 큰 아이에 비해서 좀 이야기하는 거를 막 좋아하진 않아요.
음,
예.
어,
그러니까 이제 친한 엄마한테는 이야기를 많이 하지만 좀 낯선 사람한테는 이야기하는 걸 좋아하진 않는 편인데 그래도 이제 듣잖아요.
네, 네. 음,
이제 외국인 선생님들이 하시는 말씀을 듣고 집에 와서 가끔 이렇게 얘기하는 걸 보면 겉으로 좀 드러나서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죠. 네.
엄마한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저는 예, 만족하고 있어요.
그럼 이중언어 유치원에서 받고 있는 영어 노출이랑 영어 학습만 하고 있는 거예요, 둘째는?
음. 아니요. 그러니까 둘째 같은 경우는 이제 일주일에 한 번 영어 동요를
아, 영어 동요.
이제 좀 제가 이렇게 들려주고, 자주 들려주고, 일주일에 한 권 또 영어 그림책을 좀 반복적으로 보여주고, 그리고 우리가 이걸 어떻게 가지고 놀 것인가, 어떻게 표현을 해볼 것인가, 뭐, 이 아이는 그냥 엄마가 읽어줘.
음, 음, 음.
형이 읽어줘. 이렇게 하더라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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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가 들을 수 있게끔, 볼 수 있게끔.
예, 노출이 되게끔.
사실 구체적으로 큰 아이 때에 비해서는 작은 아이 때에 배우고 있는 데에 대한 이 관심도가 사실 좀 떨어지긴 해요.
아, 당연한 거죠, 그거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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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첫째 때는 막, 우리 막 이러고 있고.
예, 예. 떨어지지만, 그러니까 영어 그림책을 통해서, 그러니까 가끔 가다가 저도 궁금해서 물어보면 아이가 그거를 영어로 대답을 한다던가 이러면 오, 폭풍 칭찬인 거죠.
예. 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오, 최고다. 예, 최고.
어,
예. 그래서 예, 잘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혹시 아쉬운 부분이 있으시다면?
아쉬운 부분은 좀 이제 큰아이 같은 경우는 아직도 좀 일방적인 수업 방식이,
음. 음, 네, 뭔지 알 것 같아요.
예, 뭐, 예, 예, 일방적으로, 그러니까 선생님이 말씀하시고 아이들은 뭐 따라 말하고, 예, 예, 이런 거에 대한 좀 아쉬움이 있어요.
듣고, 따라 말하고, 따라 쓰고. 음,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예, 친구들끼리라도 이렇게 모둠으로 해서 서로 말해보거나 아니면 선생님과 이렇게 예, 하는 예, 그런 기회가 없다라는 게 조금 예, 아쉬운 것 같아요.
그 기회가 없는 거죠. 예. 지금 현재 자녀들의 영어 공부에 대한 고민이 있다면 혹시 어떤 고민을 하고 계신지
지금 우리 지금 당장이요?
지금 당장. 네. 고민이 없다면 제일 좋은 거죠.
<laughs>
사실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그러니까 입시 공부?
그렇죠.
문제풀이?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아이가 정확하게 이 내용을 저는 사실 이 아이가 뭐 동영상을 본다거나 예, 뭐 CD를 듣는다거나 책을 읽는다거나 할 때 이 아이한테 내용에 대한 확인을 하질 않아요.
네, 맞아요. 네. 네. 어,
뭐 어땠니? 뭐 이 정도? 재밌니? 이 정도만 물어보지 그게 어떻게 됐어? 구체적인 그 내용 안에 있는 걸 물어보지 않아요. 저는 이제 제일 최우선시 하는 건 이거에 대한 재미를 느껴야 더 깊게 들어갈 수 있다고 느끼기 때문에 예, 확인을 하지 않기 때문에 예.
어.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크게 아쉬운 부분은 없네요. 진짜 뭐 고민도 그렇고 아이가 스스로 잘하네요, 진짜.
그죠. 다행히 이제 아이가 재미를 지금 느낀 상태고,
네.
그리고 제가 굳이 이렇게 들이밀지 않아도 자기가 알아서 지금 보고 있는 상황이라, 이제, 그래서 사실은 가끔가다 궁금하긴 해요.
고민이 없네요, 진짜. 아, 뭐가요?
그러니까 이제 저걸 다 이해할까? 몇 퍼센트 얘가 알고 있을까?
아, 네, 네.
예, 예, 예.
뭔지 알아요.
엄마 마음이죠.
예. 엄마의 마음.
예, 엄마 마음은 이제, 예, 그러는데, 예, 하지만 참죠.
음. 어, 대단하시다.
네, 왜냐하면,
그거 어떻게 참지? <laughs> 나는 궁금한 거 못 참겠던데요?
예, 제가, 예, 참고 있어요, 사실. 예, 그런 부분은 좀 참고 있어요.
어, 엄마표 영어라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그러니까 큰아이가 어렸을 때부터 다니던 이제 채검채가 관장님을 통해서 이 엄마표 영어에 접하게 됐는데, 접했을 당시에는 제가 일을 많이 하고 있었고, 그리고 돌보시는 분들이 자주 교체가 되면서 아이가 약간 정서적으로 불안했던 상태였어요.
음,
불안한 상태였는데, 일주일에 한 번의 노래, 영어 노래와 영어 그림책을 접하면서 아이랑 대화를 하게 되잖아요.
어, 네, 맞아요.
이 아이와 눈을 마주치고 대화를 나누고 우리 어떻게 이걸 표현할까?
예, 예.
어떻게 이걸 가지고 놀까?
아,
라는 걸 하면서 이 아이와 저의 관계가 회복이 되는 걸 저는 느꼈거든요. 예, 그래서 예, 예,
너무 바빠서 아이와의 그 애착 형성이 완전히 되지 않았었는데, 이거를 통해서 그렇게, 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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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걸 느끼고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영어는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부차적인 거고 실질적으로는 엄마와 아이와의 이 약간 소중한 이런 추억 같은 게 쌓이고 있다는 느낌이 예, 사실 더 많아요.
아예. 네, 네. 이걸 통해서. 그럼 엄마표 영어에 대해서는 완전 긍정적인 진짜.
네, 저는 예, 매우 긍정적인. 그러니까 엄마와 아이의 관계에 되게 플러스 같은 예, 요인이 되었고, 그래서 저도 이제 지금 3년 차 됐거든요.
플러스 진짜.
예, 한지.
오.
그런데, 예, 저는 그러니까
와, 진짜 대단하시다.
아이가 하지 말자고 할 때까지는 <laughs> 하고 싶은.
이제 그만하자고 할 때까지.
예, 엄마랑 이제 그만하고 싶다고 하기 전까지는 계속 하고 싶어요.
그래, 그럼 이제 여자친구랑 해.
예, 예, 그럼 그죠, <laughs> 그죠, 그죠, 그죠.
뭐 약간 이렇게 <laughs> 쓱 이렇게. <laughs> 한국 영어 교육 시스템에 바라는 것이 있다면?
이게 영어를 이제 엄마표 영어를 하다 보니까 저도 이제 영어 공부를 이제 하고 있는데 이게 영어라는 게 결론은 그 나라의 문화를 알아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에게 그러니까 영어뿐만 아니라 영어 속한 그 나라의 문화도 좀 더 접할 수 있는 기회도 줄 수 있는 어떤 교육 시스템이 좀 만들어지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예, 생각을 하고 있고요.
와, 진짜 좋네요.
그리고 이제 지금 수능은 절대평가잖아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절대평가는 절대평가지만 이제 내신의 수행평가에서 그래도 아이들에게 조금이라도 좀 더 외국인과 대화할 수 있는 뭔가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영어를 이제 예, 맞아요.
기회가 더 많았으면 하는, 예, 맞아요, 맞아요. 우리 아이들이 굳이 외국에 나가지 않아도 일반 공교육 시스템에서도 그렇게 소통하고 영어로 인터랙션을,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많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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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서머 씨 자녀분들에게 영상 편지처럼 한마디 해주신다.
예?
되게 뜬금없죠?
네, 떨리네요.
<laughs>
어, 부족한 엄마인데, 그래도, 최고의 엄마고, 이쁜 엄마라고 해줘서 너무 고맙고, 그리고, 어, 항상 너희를 믿고, 사랑해.
와, 진짜 멋져요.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로고가 하트인데 하트 한 번만 날려주세요. <laughs>